이번 영상은 사람들이 사주를 상담을 하다 보면 대운이 왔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안 풀립니다. 운이 좋다고 하는데 안 됩니다. 뭐 돈복이 있다는데 안 됩니다. 돈이 안 들어옵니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 대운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대운이 왔다 그러면 아, 정말로 내가 운이 잘 풀리고 그 대운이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약간 좀 다릅니다. 사실 대운이라고 하면 누구나 다 오는 게 대운인데 이 대운이란 글자를 의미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대운은 뭐냐면 우리가 사주를 보면 10년 주기로 운이 바뀝니다. 이것을 일반적으로 대운이라고 합니다. 물론 대운이라고 하면 이제 큰 대자를 쓰겠죠. 그래서 아, 정말로 나한테 큰 운이 오는구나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사람은 누구나 다 대운이 무조건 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운이 온다 그래서 무조건 잘 풀린다, 이거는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로는 정말로 큰 운, 큰 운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길운을 이야기하겠죠. 운기가 좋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사람들이 혼동을 하는 게 대운이면 무조건 나한테 큰 운이 와서 이 길운이 와서 잘 된다 이렇게 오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런 큰 운, 길운 이런 의미가 아니고 주로 이제 무속인이라든지 아니면 일반적으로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 대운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지 못하고 그냥 대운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또 듣기 좋은 소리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운, 이거는 어떻게 보면 추상적인 부분이고요. 이 10년 주기로 오는 운은 사주에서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오는 누구나 오게 되는 그러한 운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에 관계된 것은 제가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10년 주기로 해서 사주팔자에서 누구나 오는 그 운의 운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는 사주를 모르는데요. 그럴 수 있잖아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사주 명리학을 공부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해도가 있는 분들은 쉽게 이해하시겠지만 그런 분이 아닌다고 하면 아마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좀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주에서는 10년마다 이제 대운의 흐름이 오는데 보통 이 대운이 올 때 이 하늘의 기운인 천간과 지지, 즉 사주는 육십갑자가 천간과 지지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천간과 지지로 같이 옵니다. 즉 사주팔자 연월 일시가 있다고 하면 누구나 다 이런 식으로 대운의 흐름이 오는데 보통 10년마다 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대운수가 오다 그러면 15, 25, 35, 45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요. 만약에 7이다. 그럼 7이면 17, 27, 37, 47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천간의 기운과 지지의 기운이 서로 또 극하고 충하고 생하는 이런 것을 잘 봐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천간이 갑이고 내 지지가 수여서 갑자대운에 들어왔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지지에서 천간의 기운을 이렇게 생을 하게 됩니다. 수생목, 이거는 수의 기운이고 이거는 목의 기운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전체적으로 이 기운을 봤을 때 갑이 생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대운이 어떤 사람은 갑술대운에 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때는 이 목의 기운이 토의 기운을 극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 이 술의 기운은 천간의 기운에서 극을 받기 때문에 이 토의 기운인 술토가 온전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사주에서 이 술토의 기운이 필요하다 했을 때, 즉 겉으로 봤을 때는 술이 왔기 때문에 필요한 기운이면 즉 용신이든 희신, 필요한 기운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용신 또는 용신을 생해주는 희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용신, 희신이 오면 어쨌든 사주에서 대운이 왔기 때문에 잘 풀려야 되는데 이때 갑술대운이 와버리면 이 술은 천간의 기운한테 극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때 극을 받게 되면 술이 상처를 받겠죠. 그러면 이 대운이 와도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 이걸 사주에서 계두라고 합니다. 계두. 천간에서 이렇게 지지를 극할 때, 반대로 갑신대운이다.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이 신금이 갑목을 이렇게 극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건 뭐냐? 이것을 이제 사주에서는 용어상 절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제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계두 절각에 대해서 이해를 하겠지만 뭐 이런 용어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 갑술과 갑자, 갑신 다 달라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천간과 지지가 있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은 천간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 지지가 중요하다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10년이니까 어떤 분은 이게 5년 좌우하고 지지가 5년 좌우해서 10년이다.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중요도로 따진다고 하면 지지가 조금 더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사주는 음양 오행학이고 계절학이기 때문에 내가 태어난 게 봄에 태어났느냐 가을에 태어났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 지지의 흐름이 대운이 30년씩 바뀌어요. 30년 크게. 그러면 여기 봄, 인묘진 대운에 들어오면 봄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사오미 대운이 오면 여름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인묘진 동방 목국, 사오미 남방 화국. 물론 이제 거꾸로 흐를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남자 같은 경우는 짝수년도가 오면 순행을 하게 되고 홀수년도, 예를 들어서 뭐 51년생, 뭐 77년생 이렇게 홀수년도가 오면 이제 대운수가 반대로 흘러요. 여자는 반대로 짝수년도가 오면 반대로 흘러가고 홀수년도가 오면 이제 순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남자하고 여자가 대운의 흐름이 반대로 간다. 근데 이제 반대로 가든 뭐 하든 어쨌든 중요한 것은 30년 단위를 큰 틀에서 이렇게 오면 이제 목의 기운은 인묘진으로 보고 여름은 사오미, 가을은 신유술 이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대운이 30년 동안 나한테 좋냐? 인묘진이 예를 들어서 목의 기운이 필요하다. 여기서 봤을 때 갑술일인데 신약하다. 그러면 술은 도움이 안 되겠죠? 그런데 인묘진이 온다. 해자축이 온다. 그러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30년 동안 도움이 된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지만 나누는 건 10년, 그리고 천간 5년, 뭐 지지 5년 이런 식으로 뭐 나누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10년 전체로 통틀어서 봐야 된다. 그러니까 천간의 기운과 지지의 기운은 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어떤 분은 아주 5년씩 탁탁 구분을 해서 나누는데 그게 아니고 서로 주고받습니다. 위에서 아래를 극하느냐 생하느냐, 아래에서 위를 극하느냐, 아니면 아래에서 위를 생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 나의 기운과 합이 되느냐 충이 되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대운을 볼 때 이제 사주를 또 지금 여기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니 그러면 어느 대운이 좋다고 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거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개별적으로 본인 사주가 어떻게 됐는데 현재 대운이 어디에 와 있는데 이 대운이 저한테 뭐 예를 들어 상담할 때 이 대운이 현재 좋은 대운입니까? 저한테 도움이 됩니까? 아니면 나쁜 겁니까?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 제가 답을 드릴 수 있지만 굉장히 51만 8,400가지이기 때문에 50만 개가 넘는데 그걸 여기서 다 일일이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 사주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대운을 적용할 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하나 하고, 사주를 잘 모르시는 분이 제 영상을 본다고 하면 아, 일반적인 사람들이 대운이 왔다가 하는 이야기가 100% 큰 정말 나한테 길운이 오는 건 아니구나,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운이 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도 자체적으로 누구나 다 대운이 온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그 대운이 올 때 흉하냐 길하냐 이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큰 운 이런 걸 떠나서 우리가 피, 흉, 치, 길이라 해서 흉은 피하고 길한 거는 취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운에서도 길운이 있을 것이고요. 흉운, 그러니까 흉한 운이 있을 겁니다. 그럼 길흉을 따지는데 이 대운이 나한테 좋다, 필요한 기운이다 그러면 길운으로 보는 거고, 흉하다 그러면 흉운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예를 들어서 이 대운은 120살까지 우리가 산다고 했을 때 전체적으로 12개의 대운을 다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120살 못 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태어난 순간부터 여기 이제 어렸을 때죠. 청소년기 뭐 5세부터 15세 뭐 이렇다고 하면 이때 대운이 기가 막히게 좋은데 이 이후부터 나쁠 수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 초년에 굉장히 힘든데 이제 막 대운이 막 75, 85 막 이때 이제 죽을 때 다가오는데 이때 대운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러겠죠. 그러면 어떤 사람은 태어나자마자 봄날이었다가 이제 점점점 시련을 겪고, 어떤 사람은 태어나서부터 계속 이제 뭐 여름에 가을에 이제 가을은 좀 그나마 괜찮은데 막 겨울로 접어들어서 힘들다가 꽃피는 봄날이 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게 잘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되는 겁니다. 그러면 사주팔자는 소용없는 겁니까? 이렇게 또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사주팔자라고 하는 거는 내가 태어났을 때 이미 결정이 되어지지만 대운은 계속 나이에 따라서 바뀝니다. 그래서 사주가 아무리 좋아도 이 대운이 나빠버리면 부침이 있게 돼요. 즉 내가 뭐 BMW나 벤츠라든지 고급 승용차, 외제차를 갖고 태어났다. 그게 사주팔자고요. 그 차가 가는 길이 바로 이 대운인데, 내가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있어도 갈 때마다 말이야 뭐 비포장도로를 간다든지 아니면 나는 정상적으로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누가 와서 들이받는다든지 충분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차가 아무리 좋아도 상처를 입게 돼요. 즉 사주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이 흘러가는 운의 흐름이 나쁘면 안 좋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대운이 또 좋으려면 다 좋아야 되는데 위아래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간에서 지지를 극한다든지 지지에서 천간을 극한다든지 그러면 그게 반감이 됩니다. 왜냐하면 상처를 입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온전하게 대운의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즉 내가 벤츠를 갖고 타고 가는데 어느 뭐 누가 와서 들이받으면 벤츠 찌그러지고 깨지고, 물론 벤츠라 그래서 안 죽는 거 아닙니다. 벤츠 타고 가는, 그러니까 좋은 사주라고 했을 때 운이 나쁘면 무조건 잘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벤츠를 타고 있어도 사고 나면 죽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좋은 사주팔자 타고 났는데도 운이 나쁘면 잘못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티코라든지 모닝 같은 그런 차급을 갖고 태어났는데 갈 때마다 도로가 그냥 뻥뻥 뚫리고 무사히 사고도 없이 폐차할 때까지 잘 탔어요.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 이 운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결국 뭐냐? 태어난 사주팔자의 그 기운 전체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 대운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대운 밑에 매년 돌아오는 뭐 2022년, 23년, 24년 매년 돌아오는 운을 세운이라고 하는데 그걸 뭐 행년이라고도 합니다. 그 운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디 가서 봤을 때 대운이 왔다, 대운이 왔다고 하는데 왜 안 풀리느냐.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면 안 되고 대운이 정말로 나한테 좋게 들어오는지 이걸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사주가 좋다고 하더라도 누구나 다 대운은 이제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거치는데 이 대운이 자체가 아무리 내가 사주팔자가 좋아도 나쁘게 들어오면 내가 잘못될 수가 있고, 사주가 안 좋아도 이 운이 기가 막히게 좋게 흘러가면 잘 될 수 있다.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차를 끌고 가는데 갈 때마다 내가 차가 막힌다 그러면 인생이 참 곤궁하겠죠. 즉 벤츠급으로 갖고 태어났는데 이 운의 흐름이 나빠. 그러면 정말 짜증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만약에 운이 이제 잘 풀리고 도로가 딱 막혔던 게 풀린다. 그러면 그때 사주팔자 좋은, 즉 벤츠하고 티코가 서 있다. 그럼 당연히 벤츠가 훨씬 더 성능 발휘를 하고 잘 가겠죠. 그때는 굉장히 사주팔자 좋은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것은 조금 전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신 분들도 약간 어려워하는 건데, 우리가 계절로 보면 환절기라고 있습니다. 환절기. 환절기는 계절이 바뀌는 게 환절기잖아요. 그럼 이 환절기 때 보면 주로 사주에서는 진, 술, 축, 미, 즉 인묘진, 그래서 봄, 신유술, 가을, 해자축, 겨울, 사오미, 여름. 이때 환절기인데 대운에서도 역시 만약에 인묘진이라면 여기 진대운, 그리고 사오미, 여기 미대운, 이럴 때가 있습니다. 진술축미. 이것을 접목대운이라고 합니다. 접목. 이 접목대운이라는 건 뭐냐면 사주에서 계절이 바뀌듯이 대운의 흐름이 완전하게 갑자기 확 바뀌게 되는데 이 접목대운에 내 사주와 충살이 돼버리면 변화가 엄청나게 심하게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계절의 변화, 환절기가 굉장히 계절의 변화도 심하고 특히 뭐 겨울에서 봄 왔을 때 뭐 입춘이 지나도 환절기적인 현상에 뭐 추위, 꽃샘 추위도 오고 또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바람도 많이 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접목대운이라고 하는데 이 대운에 특히 충살이 되면 굉장히 힘들고 여러 가지 사건이 많이 일어납니다. 건강이 안 좋아진다라든지 아니면 직장을 잃는다든지 아니면 부부끼리 이혼을 한다든지 싸움이 심해진다든지 재산을 탕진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진술축미는 이 토의 기운이고 땅이 지진이 일어난 거와 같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러한 부분을 잘 봐야 돼요. 가장 중심적으로 한 것은 내가 태어난 날의 일주를 보고 그 다음에 연월, 시에도 이런 게 부딪힌다고 하면 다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그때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천간의 기운은 주로 정신적인 부분, 실제로 어떤 생각이나 사상, 관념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영향을 미치게 되고요. 이 지지에서는 실질적으로 그게 일어나고 발생하는 겁니다. 즉 회사를 뭐 퇴직한다든지 부부싸움에서 실제로 여기서는 천간에서는 정신적인 부분이니까 맨날 싸우고 이혼할까 말까 이러다가 지지에서 딱 부딪히면 그때는 정말 이혼을 한다든지, 또 이게 좋은 대운이라고 하면 내가 열심히 천간할 때 일을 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지지에서 진짜로 그게 돈이 들어온다든지, 그래서 이 천간과 지지는 그런 식으로 구분하는 건데 여기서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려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일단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특히 공부하시는 분은 이것을 적용할 때 천간과 지지는 영향을 미치는데 딱딱 5년, 뭐 10년 이렇게 구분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봐야 되고 지지가 좀 더 중요하다. 그거는 계절, 음양, 오행학이고 계절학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 특히 이 대운은 우리가 월주를 갖고 결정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월과 관계된, 계절에 관계된 게 훨씬 더 중요하고 영향을 많이 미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조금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공부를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제가 나중에 기회 있을 때 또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핵심 포인트는 대운이라 그래서 무조건 좋다, 좋은 운이 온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점을 여러분께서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좀 어려운 내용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이해가 안 가시는 분이 계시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여러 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내용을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